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겔 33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서에서 아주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앞부분 1장에서 32장은 심판의 말씀, 뒷부분 33장에서 48장까지는 회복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두 부분을 나누는 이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라는 소식입니다. 에스겔이 10년 넘게 경고했지만 백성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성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다시 파수꾼으로 세우십니다. 앞에서는 심판의 나팔을 불게 하셨다면 이제는 구원의 나팔을 불게 하십니다. 그 나팔의 첫 소리가 무엇입니까? 11절 말씀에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하나님은 악인의 죽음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회개하기만 하면 산다라고 하는 그런 복음을 들려주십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떤 이는 절망했습니다. 우리는 끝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니라, 회개하면 길이 열려있다. 다른 이는 불평했습니다. 하나님의 길이 공평하지 않다. 하나님은 대답하십니다. 너는 회개하라. 심판은 내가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낙심한 사람에게도 불평하는 사람에게도 답은 하나입니다. 회개하라. 그러면 산다 하는 것입니다. 성이 무너졌는데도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남아있는 것을 차지하려고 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포로로 잡혀간 자들이 죄인이고 우리는 남았으니 축복이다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심판을 피하지 못한다. 여러분, 회개 없는 신앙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백성들의 태도를 지적하십니다. 그들은 에스겔의 설교를 마치 음악 감상하듯이 들었습니다. 말씀을 듣긴 했지만 삶은 여전히 이익만을 쫓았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돌이켜야 삽니다.
에스겔은 심판의 파수꾼에서 구원의 파수꾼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시대의 파수꾼으로 세우셨습니다. 무너진 세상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우리는 선포해야 합니다. 돌이키라. 그래야 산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절망 속에서도 소망이 있습니다. 회개한 자에게는 언제나 길이 열려 있습니다. 세상은 무너져도 하나님의 언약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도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곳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귀한 하루를 선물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낼 수 있는 저희들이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찔림이 있을 때 돌이킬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의 발자취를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구원받은 저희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